청소년 대표팀에 빛나는 우리 선수.
김휴범이라고 합니다.
설마. 아니 아니 아니. 설마. 리듬 리듬. 설마. 아니 아니 아니. 설마. 리듬 리듬.
안녕하세요. 저는 일 학년 이도윤이라고 합니다. 저는 아, 제가 빨래랑 건조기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빨래 담당.
이번엔 센터조입니다. 확실히 센터조라 많이 키가 좀 크시긴 하네요. 자기소개 먼저.
안녕하세요. 삼 학년 포워드를 맡고 있는 진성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 학년 비주얼 담당 임동일이라고 합니다.
어허,
안녕하세요. 저는 일 학년 이도윤이라고 합니다. 저는 네, 저는 아, 제가 빨래랑 건조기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빨래 담당.
경기 자신 있으십니까?
저는 뭐 깔끔하게 요리할 생각으로.
입을 좀 꼬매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멋진 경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케이!
각오, 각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어, 어, 열심히 할게요.
예상 스코어 봐줘서 오 대 일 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아닌데. 좀 잘하네. 갈리랄리. 에이! 장기다, 장기. 아, 이거 아니죠, 이거 아니죠.
아, 붙여야죠.
삼 점 아니죠. 그렇죠. 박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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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나요. 제가 볼 때 이랬네.
붙여라.
이거 막자.
붙여. 붙여야 돼.
아, 이제 장기 하나 나올 때가 했는데, 이제 초등학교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세기.
에이! 에이! 아, 카메라 터치다. 한번 더. 한번 더.
취직했다. 취직했다.
어, 수영하고 있죠.
보고 있어?
포인트예요. 어, 안 되는 경우는 네, 갑니다. 아이!
너무 커요. 진짜 너무 커. 이 미터 십. 안 돼, 안 돼.
오, 오 대 일이라고 하지 않으셨나요?
반에서 친구들한테 자랑 좀 하라고 일부러 적었습니다.
일 대일을 많이 하는 선수고요. 프로에 대해서
와, 삼 점 아닌가요?
Turnaround! Turnaround fake!
아.
왼쪽, 왼쪽 막아야 돼.
야, 야!
왼쪽을 막아야 돼.
왼쪽 슈터인데? 네? 엄청 슈터예요? 네! 흥분해요.
흥분합니다.
왼쪽, 왼쪽, 왼쪽!
왼쪽! 맞보다 백보다거든요, 일단. 에이, 바디 컨택. 야!
죽여버리겠습니다.
어, 뭐야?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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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야, 근데 오히려 왼쪽 밸런스. 오,
왔어. 왼쪽이에요.
삼도 안 던져요.
한 점, 한 점.
던집니다. 삼도 안 던져요.
한 점, 한 점.
던집니다.
오! 헤이!
그렇지, 좋아요.
아, 찢어버리겠습니다, 성훈이 형.
둘다 승제.
올라가는데. 가소롭습니다. 오 대 영. 오 대 영.
둘이 머리 크기가 비슷하니까 실력도 좀 비슷하네. 에? 오른쪽 열어, 오른쪽 열어.
왼쪽이요.
오른쪽 열어, 오른쪽 열어.
이등하신 소감이 어떠시죠?
상당히 기분 나쁘네요.
그래, 임동일 선수를 이겼는데 뭐.
역시 어려운 상대였습니다.
아, 겸손까지.
너무 어려웠어.
아, 진짜요?
너무 커요.
감사합니다.
예, 우리 무령고를 대표하는 세 선수를 뽑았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철민 선수 오늘 전반적인 경기 좀 어땠습니까?
어, 일단 윤세랑 경기는 살짝 가벼웠거든요. 휴범이 확실히 삼 학년인 만큼 어려움이 있지 않나 싶었습니다.
네, 운동을 좀 많이 안 하고 있는 상태가지고 체력만 있었으면 더 잘했을 텐데 아, 아쉽습니다.
제가 키가 후달려가지고 좀 어려운 경기를 했던 것 같지 않나 싶습니다.
타 학교 선수들이랑 이제 만나야 되거든요.
네.
타 학교 어떤 선수랑 좀 만나보고 싶으신가요?
경복고등학교 임성재 선수 슛이 좋다고 소문이 났거든요.
예.
슛 대 슛을 한번 승부해보고 싶습니다.
용산고에 허명호 뭐 있다길래.
허허, 용산고 허명호, 우리 허동구 선수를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네, 제가 공격으로 뚫어, 뚫어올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네.
아무나 다 들어오면 상관없어가지고.
그래도 한 명을 좀 꼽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명이요?
네.
여준석?
여준석. 오케이, 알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조만간에 파이널을 한번 진행할 예정인데 그때 또 멋진 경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또 저희의 또 미니게임을 위해 두 선수를 모셔봤습니다. 일단 두 선수에게 좀 질문이 있는데 농구에 있어서 어떤 게 가장 중요할까요?
팀워크.
팀워크.
Yeah, 팀워크.
예. 평소에 우리 무룡고등학교 팀워크 좀 어떻습니까?
일단 전부 다 희생정신이 투철하다고 생각합니다.
희생정신. 예, 그래서 저희가 팀워크를 좀 보기 위해 미니게임을 준비했습니다.
네.
이름하여 일심동체 텔레파시 게임.
셀카. 하나, 둘, 셋. 네.
멋진 미니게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일단 이 학년 팀 자기소개.
아까 말했듯이 주절 담당을 맡고 있는 임동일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 학년 건달 출신 김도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무룡고등학교 명언을 담당하고 있는 윤현입니다.
명언 하나 부탁드립니다.
새벽에 빛이 떠오르듯 난 일어설 거다. 네.
근데 새벽에 자고 있어.
안녕하세요. 저는 제시를 담당하고 있는 김철민입니다.
제시?
그래서 난
이 학년 팀이랑 일, 삼 학년 팀이랑 대결을 할 건데 많이 맞추는 팀한테 저희가 초호화 상품을
와, 뭐야, 뭐야, 뭐야. 아, 진짜 궁금하다. 진짜 궁금하다. 와.
백만 원 상당의 가치가 있는 뽈인러브 티셔츠.
와, 씨. 와!
연습 하나 할까요?
아니,
어떻게 진행하는지를 자유투.
아, 한 문제만.
하나, 둘, 셋.
오. 어?
어? 아, 아 미안하다.
좋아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잘 맞는 것 같아요. 지금 느낌 좋아요.
오케이. 다시!
네. 제일 시끄러운데 지금 제일 문제 있는 것 같은데. 덩크 하나, 둘, 셋. 덩크 가능하신 분 있어요? 덩크 할 줄 아는 사람 two hand one hand예요.
아, 보여줘야 돼, 지금.
One hand.
첫 번째는 아쉽게 탈락했고 이제 진짜 제대로 합시다.
예.
커리 하나, 둘, 셋.
허리.
커리, 꽃바쁜 커리. 진지하게 하겠습니다. 웃지 않고.
이제 정색 세레머니 하나, 둘, 셋.
오!
진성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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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이거 이거
이번 밥을 제일 빨리 먹는 편인데 정말 탔기 때문에.
설명을 좀 설명을. 어, 먼저 먼저 한번 보여줘야 돼.
그런 적 없어요.
아. 여기 보면서 여기 보면서 한 명 대표로 소감 어땠는지 영영.
저요? 소감? 어, 예상했던 대로 팀워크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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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맞아가지고 못하겠어요.
일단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폴스타의 조인성, 지성민입니다.
마요반.
한번 해볼게요. 네. 한번 해봅시다. 화장실 하나, 둘, 셋. 아! 아! 도현 선수 이거 방금 어떻게 하려고 했었어요?
좌변기인지 수세식인지 좀 헷갈려가지고.
아쉽게 땡.
아,
안 맞을 수가 없어요 제가. 트와이스 하나, 하나, 둘, 셋.
아니 느낌 맞아, 느낌 맞아, 느낌 맞아. 아, 엉 힘들어요. 아닌데. 아, 엉 힘들어요. 아닌데.
휴범 선수 이렇게 하던데.
아, 뭐한데? 아, 저 진짜 진짜.
<laughs>
손가락이 헷갈려가지고 지금 뭐가 뭔지 헷갈려가지고.
트와이스는 맞은 걸로.
예!
배경환 코치님.
야, 야,
쌤, 쌤, 아, 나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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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 나온, 나온.
L이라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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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얘 지금 제일 맞게 점프죠.
쌤 스트레칭 한 거.
이거 뭐예요, 이거?
아, 쌤 스트레칭 하신 거예요?
코치님이 생각하실 때 선생님의 그 가장 잘 나타내는 그걸 뭐라고 하십니까? 야, 지성배! <laughs> 지성배! 아, 이건데, 이건데. 아, 맞네, 맞네.
이번 올해 한 해 동안 사랑을 많이 받아가지고
문유현. 하나, 둘, 셋.
아닌데.
김종규. 하나, 둘, 셋.
덩크다 남자.
주장님, 오늘 촬영 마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저희 팀원들끼리 일 대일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이렇게라도 일 대일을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미니퀴즈 할 때는 저희가 잘 살렸는지는 모르겠지만 잘 살렸다 생각하고 방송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대표로 세 명 나갈 텐데 응원.
일단 유현이 같은 경우에는 뭐 잘할 거고, 철민이 같은 경우도 요즘 슛이 좀 올라왔기 때문에 잘 할 거라 믿고, 성미 형 같은 경우는 이제 졸업반이기 때문에 어, 짬이 찼을 대로 찼으니까 잘 할 거라 믿습니다. 중고날아! 무료!
아 진짜.